안녕하세요. 정다율티비 하노이 오 일차입니다. 아, 어제 너무 늦게 자갖고 투어를 갔다 와서 오늘 너무 피곤합니다. 좀 늦게 일어났어요. 여기 살루트 호텔 오늘 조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는 투어 때문에 조식을 못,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조식을 먹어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구 층까지 있거든요. 엘리베이터가 구 층까지 가서 한 층을 계단을 올라가야 된대요. 십 층에 어, 라운지하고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렸거든요. 여기 엘리베이터 상당히 작아요. 한 네 명 정도 탈 수 있는데 여기 구 층에서 벌써부터 냄새가 나요. 구 층에서 계단 올라가요. 한 층을 계단 올라가면 라운지에 이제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 어, 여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조식이 굉장히 좋다고 맛있다고 해갖고 한번 와봤습니다. 진짜 어, 이렇게 식당 왔는데 구 층이에요. 오, 이렇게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 그래도 호텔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네요. 빵하고 자리 이렇게 좀 그렇고. 지금 조식을 먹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주변에를 좀 걸어서 가보려고 하는데 조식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있는 거 다 있고, 근데 규모가 좀 작아서 그렇지 뭐 부족하진 않고 직원들도 친절하고 굉장히 친절하고 해서. 아이고. 여기 보면 로비에서도 인사를 굉장히 사람들이 직원들이 잘해줘요. 약간 어, 다른 데랑 좀 비교될 만큼이나 사람들이 친절하고 인사를 잘해줘서
아줌마 이거 먹어.
이게 뭐 호텔 규모가 작다고 해서 뭐 그 나쁘진 않아요. 그 시설도 시설은 조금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가격도 좀 저렴하지만 어 저희 나라 이제 모텔보다는 좀 좋은 수준인 것 같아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시내로 나왔는데 이 뒷골목 쪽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한 아홉 시 좀 넘은 시간인데 오늘은 평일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주말이었는데 오늘은 평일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뭔가 분주하네, 아침부터. 이렇게 식사하고 나서 이제 뭐 간단하게 디저트 거리를 한번 찾아보러 가고 있습니다. 서머셋 호텔하고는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시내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걸어서 이동하기가 쉽고요. 서클 편의점도 이렇게 바로 앞에 있어요. 걸어서 뭐 일, 이 분 만에 올 수 있는 거리고요.
근데 대부분 베트남 사람들은 집에서 어, 밥을 해먹는 문화는 아닌 것 같아요. 아침에 식당들이 일찍 문을 열고 오전만 영업한 식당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대부분 아침 일찍 식사를 하고 나서 출근하는 것 같아요. 바로바로. 우리나라처럼 먹고 출근하는 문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골목일 뿐인데 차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오토바이도 많고. 여기는 약간 그런 철물점 같은 골목이에요. 주방용품이나 이런 거를 직접 만들어요. 용접을 해가지고 만들고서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자, 오늘 하노이 오 일차, 여기 호텔 옮긴 거는 삼 일차예요. 근데 오늘 저희가 세탁물을 맡기려고 하거든요. 빨래거리 이거 있는 거 세탁을 하려고 합니다. 세탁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세탁소에 세탁물을 맡기려고 합니다.
어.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thirty thousand per kilo. 야, 이거 그
언제까지 찾으러 오는지.
오늘 하면은 키로에 삼만이래.
그러니까 언제 찾으러 와?
오늘.
저녁에? 몇 시까지 영업하는지. 세탁소에서 세탁물을 맡기고요. 요거 영수증, 영수증을 받아왔어요. 요거 어, 키로당 삼만 동이고요. 저희가 한 구만 동 정도 나왔는데 세탁물을 내일 찾으면은 가격이 더 저렴한데 다섯 시까지 세탁물을 찾으러 가면 돼요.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네, 지금 빅씨마트 안에서 지금 롯데마트나 다른 편의점에 갔을 때 촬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눈치 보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관계자가 촬영하지 말라고 하면 뭐 바로 촬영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할 수 있을 만큼 촬영을 하고요. 첫 번째 나온 곳이 과일 코너인데 동남아 그런지 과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시몰입니다. 여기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과자가 있고 저기 위에까지 천장 높이까지 과자가 진열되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정리가 상당히 엄청 많이 잘 돼 있어요.
나도 분량 좀, <laughs> 나도 분량 좀 늘려줘.
너 지금 마트에서 장을 보고 이렇게 라면하고 먹을거리 위주로 많이 샀고요. 뭐 간장이랑 소금도 샀고요. 비씨마트가 굉장히 커요. 롯데리아도 있고. 이제 짐을 오토바이에 싣고 숙소로 가서 짐을 놓고서 다시 나와서 시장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재래시장인데 저희가 아직은 안 가봤던 곳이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샀는데 요게 어, 한국 돈으로 하면 사만 천 원 정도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 탕롱 비씨마트에서 장을 봤거든요. 라면 한 박스에 백 개가 들어갔는데 그 부피가 너무 커서 이렇게 사십 개만 샀고요. 저기 뒤에는 그냥 엊그저께 샀던 인형들. 한국에도 있는 선인장인데 굉장히 저렴하게 해서 두 개 샀어요. 지금 점심 겸 저녁 중간에 그 정도 약간 출출해서 나왔어요. 반꾸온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그 백종원 사장님이 들렸다 간 그 베트남 맛집 중에 하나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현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반꾸온이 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텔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는데, 반꾸온 약간 물만두 같은 느낌인데, 기름을 발라서 계란 후라이처럼 해서
맛있어졌어.
후추랑 고추를 넣어서 소스에다가 아 라임 넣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저거 싸서 먹는 거야?
라임이랑. 여기다 찍어서. 이거랑 깻잎 같은, 이거 깻잎 같은 냄새 날걸?
담갔다가 이거를 넣어서 먹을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좀 향이 나네.
고추를 많이 넣었더니 맵네. 어묵? 자, 지금 반똠이라는 그 새우튀김 먹으러 왔거든요. 시장 안쪽에 골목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가 오토바이 주차하기가 상당히 좁아요. 반똠 한번 볼까요? 사장님이 오셔갖고 어, 먹고 갔다는 곳인데 여기 새우튀김으로 유명한데 시장통에 있는데 여기 뭐 골목으로 뭐가 먹을 만한 데 이렇게 많아요.
느억만 소스요? 야채하고 여기 새우하고 고구마 같이 튀긴 건데 그냥 새우만 튀긴 줄 알았네. 느억만 소스에다가 어, 고추 다 넣고 야채를 담가서.
이거 하얀색 있지?
어
그린망고래. 맛있어.
맛있어?
응. 고구마 튀김인데 바삭바삭하고 소스가 새콤하고 매콤해서 맛있어.
어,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인데요. 이쪽에다가 저희가 지금 오토바이 주차를 하고 기찻길 카페를 지금 가고 있어요. 얼마 안 걸리는 곳에 기찻길 카페가 있는데 저희가 오토바이 타면서 느낀 건데 하노이에 오토바이가 많다 보니까 매연도 장난이 아니에요. 아, 눈이 아플 정도인데 마스크를 꼭 필수로 써야 돼요. 기찻길 카페 한번 가서 보시죠. 전등 같은 거 판매하고 있어요. 이게 뭐 연꽃 같은 그런 전등인데 그런 걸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이렇게 주변에서. 아, 카페? 아, 여기 카페가 이쪽에, 아, 이쪽에 지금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 기찻길 카페.
카페.
오, 가운데로 지금 가도 상관없어요. 아직은 기차 오는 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One 카페? 예, 커피. 여기 이쪽에 이제 기차가 지나가긴 하는데 젊은 친구들이 이제 호객행위 좀 많이 하네.
Phục vụ vẫn ở trên này.
외국인들 굉장히 많고요. 오, 거리가 상당히 이뻐요. 네, 지금 기찻길 카페 철길에 와 있는데요. 여기 뒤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되게 조명들이 이쁘고 카페들이 양쪽으로 다 있어요. 지금 한쪽만 보고 있는데 저희 앞쪽으로 또 가면은 저쪽에도 카페들이 많이 있고요. 이 뒤편으로는 또 이제 술집, 술집하고 마사지 가게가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좀 전에 왔던 가게, 어떤 한 젊은 친구가 알려줘서 왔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 가게 그래서 커피 한 잔 하고 기차 지나간 시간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또 하노이 하면 그 기차길 카페가 이쪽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와, 저쪽도 만만치 않네. 다 카페 거리인 것 같은데 여기가 철길이에요. 차들이 지금 통행을 하고 있어요. 괜찮아. 빵 한번 해주세요.
지금 기차가 지나가고 나서 사람들이 지금 통행하는 시간인데요. 오토바이하고 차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와, 바글바글해요 지금. 막혀 있다가 지금 통제가 풀린 거거든요. 기차가 이 분, 삼 분 지나간 것 같은데, 네, 지금 기차길 옆에 보면은 이쪽에 어, 전구 파는 데 있거든요. 저기 뒤에 이쪽에 전구 파는 데 맞은편에 보면은 저기가 여기에 좀 식당가가 몰려 있는데 아마 술집인 것 같기도 하고 어, 밥집인 것 같기도 한데 지금 한번 좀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이쪽이 지금 기차길 옆이에요. 조금만 오면은 여기 어, 현지인들이 지금 식사하고 계신데 이쪽에 쌀국수집 같기도 하고요. 음식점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쭉쭉쭉쭉 음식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베트남 사람들이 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문화가 아니다 보니까 저녁에도 이렇게 그냥 식사를 밖에서 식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식당가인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 카페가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요? 이게 카페들이 괜찮네, 이쪽도. 저기 기차길 옆에 있는 카페하고 좀 틀리게 이쪽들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건물이 되게 나무로 해서 이쁘게 해놨는데,
그래, 운전이랑 조심해. 이거 완전 현지 아이 아니고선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 자기. <laughs> 쟤는 특화됐어.
괜찮은데? 타이머 했고.
아니, 안 했어. 내가 신나.
내 신경이. 아, 이 통일공원 엄청 큰가 봐. 아니지. 계속.
일로 오세요.
자, 이번에는 마트에서 산 과자를 먹어보려 합니다. 이거는 뭐야? 비도?
응.
비도라 약간 보면은 이게 그 자키자키 같은 느낌?
스낵키도 또 자키자키 나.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요거는 코지, 이거는 뭐 크래커?
아무것도
아, 크래커보다는 어, 음, 그런 거고, 요거는 캔주?
오레오 같은 샌즈 아니야 그냥? 아직은 모르겠어.
그 뭐야, 야채 크래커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어 레이저 트러플, 트러플 맛인데 이게 뭐 우리나라에 없대요.
트리플 맛 레이즈. 트러플 없어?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한번 먹을 건데 뭐부터 먹을까요? 이거부터 먹을까요?
호지? 이씨.
알았어.
이거 왜 물어본 거야?
자.
나 볼게.
어? 약간 잠깐, 우리 이거 익숙한 냄새야. 어, 치킨, 치킨 맛인가?
먹어봐라.
글쎄, 익숙한 냄새인데? 음, 맛있어.
어디서 먹었지?
근데 우리나라처럼 과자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질소 과자네.
질수가.
그래서 일단 음, 익숙한 맛인데 맛은 있어요.
근데 무, 무슨 과자였는지 모르겠어. 익숙한 맛이.
그리고 코지 한번 뜯어볼게요.
코지. 마비?
이것도 어 뭐야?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적어?
얇은 건가? 얇아 보이진 않는데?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한 다섯 개 들어있나 보다.
하나에?
음, 두 봉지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하면 어, 세 개 들어있어. 어, 요거 우리나라에 파는 그 샤브레? 샤브레 같은 느낌인데? 어, 먹어볼까?
사브란. 일단은
음, 음, 음.
약간 식감이 쿠쿠다.
아니야, 쿠쿠다스잖아.
음. 그래?
버터 맛인 것 같은데? 버터 느낌?
맛있어, 일단.
음, 맛있다. 근데 목 많이, 목, 목이 메일 것 같아.
많이 먹으면 뭔가 껴.
음, 음,
담백하네.
맛있네. 취향, 취향 저격.
맛이 없진 않아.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뭐야? 캔주?
음.
야채 크래커. 벌써 목이 메어 이거 먹었는데.
나 전에 이거 이모가 사다 줘가지고 먹었는데 별로야.
우와, 뭐야? 양이 엄청 많은데? 하나에 뜯으면 몇 개씩 들어있는 거야? <gasps> 이거 봐. 네 개씩 들어있어. 하나, 봉지 하나에. 약간 우리나라에 이런 거 뭐 있지? 얇은 거? 맛있네. 야채 크래커. 야, 야채 크래커인데 약간 통밀 크래커 같은 거 있잖아. 어, 맛있어. 음, 괜찮네. 근데 다 아는 맛. 뭐 특별하다 이런 건 아닌데 과자가 거기서 거기겠지만 다 아는 맛. 그리고 이거 맥스? 무슨 맛이라고?
트러플.
트러플 맛이라는데?
트러플, 트러플.
어.
비싼 거 아니야, 그러면 트러플이면?
아유, 이거 안 뜯어진다. 어.
나 먹어볼래.
이거 봐. 양도 봐봐. <gasps> 양이 너무 없어. 이게 이만큼이 질소고 요만큼이 과자야.
에?
절반 이하가 과자야. 응? 지금 이 과자가 좀 맥맛인 거 먹다가 좀 짠맛?
내 취향은 일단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맛이 나긴 나는데
약간 스프 맛인가?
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맛은 있어, 일단.
짜가워. 짜고 짜.
근데 무슨 맛이야?
우리가 짠 걸 안 먹다가 이거 같이 먹어 짠가?
포카칩은 더 짜.
그런가?
응. 맛은 있어, 일단.
음, 음.
맛있으면 된 거야.
여기서 내 스타일을 뽑자면 어떤 거야?
나 코지.
난 이거.
뭐야?
응.
나 코지.
난 이거.
음.
이거 그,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아, 이것도 나쁘진 않아.
응.
근데 제일 맛있는 거 하자면 그 나는 이거고, 그 다음에 난 이거.
이게 좀
나는 이게 일 등, 이 등, 삼 등.
음,
근데 다 나쁘진 않아. 다 아는 맛이야.
음.
약간 이건 중독성
근데
아는 맛에서 약간씩 틀려.
있어.
우리가 마트 갔을 때 빅씨마트 같은 경우는 그런 우리나라 음식이 별로 없었잖아. 근데 롯데마트에는 엄청나게 많았잖아. 롯데마트는 뭐 오리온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았는데 빅씨마트는 그런 베트남에 있는 과자랑 그리고 태국에 있는 그런 과자들이 많이 보였고 해외 과자 같은 거 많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게 현지인들이 다니는 마트하고 좀 틀리지. 롯데마트 거는 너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로 깔려 있습니다.
알았어.
그만. 안녕.